네, 주병진 씨 하면은 90년대에 개그맨이면서도 MC로서 절정의 시간을 보냈는데요. 근데 주병진 씨가 노래를 잘했다는 얘기는 못 들어봤는데 뮤지컬을 준비했었다고요?
네, 맞습니다.
네.
뮤지컬 무대 도전을 했었는데 그 이전에 주병진 씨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면은요. 일단 인기 개그맨이긴 동시에 또 국민 MC라고 불린 최초의 인물이기도 합니다.
네네, 맞습니다.
유재석, 강호동 이전에 주병진 쇼라고 해서 주병진 씨가 굉장히 큰 위세를 누렸었는데 이런 주병진 씨, 지난 2018년에 유명 배우들과 함께 뮤지컬 무대에 도전을 했습니다.
네.
본인이 이 내 인생이 어찌 보면 마지막 도전일 수도 있다고 출사표를 내기도 했는데 노래를 못하더라도 뮤지컬 배우라고 인정받을 수 있는 수준까지는 올려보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밥값은 하자는 주의였다. 이번 공연도 마찬가지로 실력은 부족하더라도 마음으로 들리는 노래를 부르겠다는 단단한 각오를 전한 바 있습니다.
네, 밥값이라도 하겠다 이런 각오를 밝혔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열심히 해보겠다는 건데요. 주병진 씨의 얘기 들어보고 오겠습니다.
어쩌면 제 인생에서 마지막 기회가 될지도 모르겠다. 큰 산에 오르려고 하는 그 도전의 기회가 나한테 주어진 것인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마지막 도전을 하고 싶어서 승낙을 했고.
트랄랄라랄랄로 트랄랄라랄랄로 난 최고의 광대. 트랄랄라랄랄로 트랄랄라랄랄로 난 최고의 광대.
아, 정말 이렇게 무대에 섰었네요. 김연주 평론가님, 보셨습니까, 이 공연?
저 공연은 못 봤는데 원래 주병진 씨가 노래를 잘 하는 편이었고 그 70년대에 대학생들이 그 나가는 가요제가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뭐 흔히 대학 가요제, 그렇죠.
뭐 강변, 뭐 대학, 뭐 이런 게 있죠.
강변 가요제 많이 있었죠.
네네.
이제 아마 해변 가요제라는 가요제 출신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아, 거기서도 수상을 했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러니까 일단 출전은 했는데 결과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네. 네네.
그러니까 어쨌든 그렇죠.
아, 그 정도면 노래를 잘, 본선에 올랐으면 노래를 잘 했다는 얘기죠.
그렇죠.
네네.
가수로서의 재량이 있었다는 얘기가 될 것이고, 뭐 개인적인 그 인연을 보자면은 그 저희 남편하고 홍서범 씨하고 주병진 씨가 세 사람이 초등학교 동창이에요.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골목 친구, 어렸을 때부터 친했던 친구기 때문에 네.
네. 그럼 가끔 뵙겠습니다, 그럼?
네, 최근에는 못 뵀지만 뵙기도 했었고, 그리고 뭐 저희 결혼식 때 사회도 봐주고 했었기 때문에 개인적인 인연은 좀 있는 편입니다.
네. 아, 그런 인연이 있군요. 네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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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담 아나운서, 그 뮤지컬 공연이 잘 끝났으면은 여기 소재로 오르지 않았겠죠?
맞습니다. 일단 뮤지컬 공연은 잘 했습니다.
네.
2018년 8월부터 10월까지요. 뮤지컬 공연을 굉장히 잘해서 성공적인 데뷔였다라는 평가를 받기도 했고 실제로 이를 위해서 주병진 씨가 예능 프로그램에 나가서 이 뮤지컬을 직접 홍보하기도 하고 굉장히 관심을 쏟았었는데요.
네, 네.
문제는 이 2018년 12월부터 시작될 앙코르 공연부터였습니다.
아하, 네.
2018년 12월 22일부터 2019년 1월 20일까지 앙코르 공연을 38회 정도를 걸쳐서 출연을 하기로 뮤지컬 제작사와 계약을 했는데요. 주병진 씨가 공연 시작 하루 전날인 21일에 돌연 뮤지컬 하차 의사를 밝힌 겁니다.
아이쿠.
실제로 공연에도 출연하지 않았다고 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공연 시작한 지 이틀 후에는 출연료 3천만 원 전액을 반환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다른 날도 아니고 하루 전날 이렇게 취소를 하면은 제작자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대략 난감 아니겠습니까? 하재근 평론가님?
그래서 소송전이 벌어졌는데요.
아, 결국 이렇게 됐군요.
예, 2019년 2월 달에 그 해당 뮤지컬 제작사가 주병진 씨한테 주병진 씨 하차로 인해서 일부 고객들이 표를 환불해가지고 4억 원의 적자를 봤다라고 하면서 3억 원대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네네. 네. 네. 아이고, 큰 규모네요. 네. 네네.
그리고 나서 2019년 4월 달에 그 뮤지컬의 투자자가 언론에 제보를 했는데 그 제보 내용이 주병진 씨가 일신상의 이유로 하차하겠다는 입장만 전하고 공연 하루 전에 갑자기 하차했다.
네. 아이고, 네네.
하차 이유가 동료 배우의 조언에 화를 내면서 크게 다투는 등 출연진과의 불화 때문이다.
네네.
주병진 씨는 도덕적으로 비난받아야 마땅하다.
아이고.
이렇게 제보를 해서 이 제보 내용에 입각해서 보도가 나온 거예요.
네.
그래서 네티즌들이 당시에 주병진 씨를 크게 비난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는 투자자와 제작자의 입장이고요. 주병진 씨의 입장은 조금 다르지 않을까요? 김민정 평론가님?
그렇죠.
네.
주병진 씨의 입장은 그 같이 출연하는 배우들과 뭐 연습 중에 좀 투닥거린 적은 있다라는 점을 인정을 그렇죠.
조금 다툼은 있었던 건 사실이군요. 그럼. 네네.
하면서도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건강상의 문제였다 그래요. 당시에 독감이 굉장히 유행을 했었는데 독감에 걸려서 목소리가 나오질 않으니까 이 뮤지컬에 출연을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이제 병원 치료를 상당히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해결이 안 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하차에 이르게 된 것이다. 따라서 지금 그 투자자 측에서 제보한 내용이 사실관계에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1억 원 상당의 손해배상 소송을 하게 됩니다.
네. 그렇다면 아무래도 뮤지컬은 뭐 목소리가 나와야지 노래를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결국은 쌍방의 그 소송전까지 갔는데 허주연 변호사님, 법원의 판단은 어땠습니까?
일단 뮤지컬 투자자에게 출판물에 의한 명예훼손죄가 성립한다 이렇게 판단을 한 걸로 보입니다.
네네네.
서울중앙지법원에서 판단을 했는데요. 주병진 씨가 하차한 이유는 이 투자자가 주장하는 것과는 다르게 건강 상태나 배우와의 호흡 문제 측 때문에 제작사 측과 논의를 하다가 서로 합의를 하에 이 계약을, 출연 계약을 해제를 하고 하차를 결정했다 이렇게 봤고요.
네.
그리고 투자자가 뭐 하차 전까지 티켓도 매진되고 굉장히 손해를 많이 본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매진된 사실도 없고 하차로 인한 티켓 취소 자체도 굉장히 미미했다고 본 겁니다. 공연도 다 정상적으로 진행됐기 때문에 이 출판물에 의한 명예훼손죄의 구성 요건인 비방할 목적이 있다라고 봤고요. 그래서 허위 사실을 적시해서 제보를 한 것이 맞다고 봐서 죄가 성립된다 이렇게 봤고요. 출판물에 의한 명예훼손죄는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제보한 경우에 위법성이 없어진다는 이 조항이 성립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항변하기는 했지만 사실상 그런 목적도 없었던 것 같고 이 죄도 해당되지 않는다고 봐서 위법성을 깨는 사유에도 해당되지 않는다고 봐서 이 주장은 배척된 걸로 보입니다.
그러면 결론은 주병진 씨가 잘못한 게 없고 오히려 명예가 훼손됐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건가요?
그렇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벌금 300만 원형이 확정이 됐다고 하고요.
네네. 네.
그런데 우리가 형사재판과 민사재판은 또 분리를 해서 봐야 되는 것이요.
다르죠. 네네.
이 투자자가 명예훼손 행위로 해서 벌금을 내는 것은 주병진 씨한테 주는 게 아닙니다. 국가에 내는 거죠.
그렇죠. 그건 형사 재판이니까요.
이 벌금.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러면 주병진 씨가 이런 허위사실 유포에 따라서 손해를 본 게 있잖아요. 뭐 정신적인 손해를 봤을 수도 있고요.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주병진 씨의 어떤 손해를 인정을 해서 위자료 2천만 원을 지급하라는 민사 판결도 또 따로 난 것으로 보이고요. 이와 별개로 뮤지컬 투자자 제작사 측에서 주병진 씨를 상대로 공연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아서 3억 원 손해를 봤다라고 하면서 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를 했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손해와 특정이 되지 않았고 손해가 실제로 있었다고도 볼 수 없다고 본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작년 9월에 대법원에서 제작사 측이 최종적으로 패소를 했습니다.
네, 한때는 그 속옷 사업으로도 성공을 했고, 그리고 뭐 음주나 도박 이런 일에 연루되기도 했던 우여곡절이 많았던 연예인입니다, 주병진 씨가. 그런데 이번에 마음이 많이 상했을 것 같은데 훌훌 털고 다시 대중 앞에 설 날이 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보고 계십니까? 대박 사건. 네, 안녕하십니까? 김명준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뉴스파이터. 다양한 소식과 뉴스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꾹 눌러 구독해 주시길 바랍니다. TV로도 유튜브로도 여러분께 한 발 더 다가가겠습니다. MBN 뉴스와 뉴스파이터를 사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